깜.
저 멍청하게 생긴 아이는 누구인가, 그린들?
좀 멍청, 아니, 많이 멍청하지만 이제부터 제 조수로 일할 아이입니다.
에이?
그럼 시작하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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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마. 떨지도 말고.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 이게 다 뭐죠?
너희들의 파워벨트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업그레이드 칩을 만드는 것이란다.
파워벨트 업그레이드?
그린들이 주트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마법책을 손에 넣은 지 이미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조만간 그린들의 마법이 완성되면 주트들의 힘이 엄청나게 커질 거야. 파워벨트를 업그레이드하지 못하면 주트의 힘에 당하게 될 거다.
신기하네.
제니!
네?
네가 지금 서 있는 곳 주위에는 모두 전자 보호막이 쳐져 있다. 더 이상 에르메스 왕자님의 방에 가까이 가면 안 돼요.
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요?
긴장하다. 근데 우리는 왕자님께 어떻게 가죠?
에르메스 왕자님은 지금 많은 에너지를 파워벨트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쓰고 계신다. 주변에 조그만 충격에도 왕자님이 크게 다칠 수 있으니 그때까진 그 누구도 왕자님께 접근해서는 안 돼요.
그럼 이제 우리의 대단한 연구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리수리 가시미로 나일론천 펼쳐라!
그린들, 역시 너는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어서, 어서 주트에게 초록 마법의 주문을 외워라.
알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올라프 마법사가 진행하고 있는 파워벨트 업그레이드를 먼저 방해해야 합니다.
파워벨트 업그레이드를 방해한다고? 옳으니!
파워벨트 업그레이드가 실패한다면 지스쿼드의 운명은 이제 끝입니다.
그린들의 주트 마법이 성공했나요? 그런가요?
지금쯤이면 거의 완성 단계일 게야. 하지만 우리도 내일이면 칩이 완성될 게다.
벨트가 업그레이드 되면 얼마나 힘이 강해지나요?
지금의 에너지보다 10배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되지.
10배요? 우와, 굉장하다!
벨트가 업그레이드 되면 두 개의 크리스탈을 합쳐서 사용하는 일이 가능해지지.
우린 한 사람이 하나의 크리스탈밖에 쓸 수 없는데 어떻게 두 개를 한 사람이 쓸 수 있죠?
큰 힘을 얻는 데는 큰 대가가 필요한 법. 누군가가 자신의 크리스탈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해야만 돼. 바로 자신의 힘을 양보할 수 있는 팀워크가 있어야만 업그레이드 파워벨트 사용이 가능하단다.
업그레이드라는 건 되게 복잡한 거네.
너희들이 내일 농구 시합에서 승리하고 올 때쯤이면 칩이 완성돼 있을 게야.
아, 그럼 내일? 내일? 내일?
길거리 농구대회 준준 결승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점만 보태면 체리팀의 승리가 결정됩니다. 자, 체리 선수 여유 있는 드리블입니다. 과연 어떻게 돌파할까? 순간 돌파합니다. 아니, 저건 페인트 모션입니다. 아, 그러나 또 다른 수비수가 있습니다. 아, 대단하군요. 저건 골입니다. 자, 스코어 5대2로서 체니팀이 준결승전에 나가게 됐습니다.
<laughs> 멋졌어! 최고야!
체니, 이 정도 실력이면 준결승전도 해볼만해.
우리 꼭 우승해서 허체 선수 만나러 가자. 응, 그래. 이번 길거리 농구에서 우승만 하면 허체 선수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상금도 많이 받고 상금까지! 방송국에서도 촬영 나온대. 그럼 우리 모두 TV에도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 다는 못 나갈 거야.
아, 왜?
왜? 각 지역에서 최우수 선수 한 명만 갈 수 있다던데?
음.
뭐? 그럼 우리 세 명 다 가는 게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우승 좋아하네.
이 특수 점프 슈즈가 있는 한 우승은 우리 거야.
아미레, 나미레. 아미레, 나미레. 아미레, 나미레. 안으로! 응? 이 아래로 주트들의 모든 에너지가 모아지고 있군. <laughs> 지금쯤 에르메스는 파워벨트 업그레이드 칩에 모든 에너지를 쓰고 있어서 내가 이렇게 가까이 온 것도 알지 못하고 있을 거야. 그렇다면 보호장치가 있었군. 좋아. 이야! 어? 내 마법이 안 통하다니. 올라프 제법이야. 이 아래 공간은 마법을 쓸 수 없는 특수 공간으로 만들다니. 아주 좋아. 이제 너에게 이 그린들님을 위해 봉사할 기회를 주마. 이 세 개의 가짜 칩을 저 아래에 있는 진짜 칩들과 바꿔치기만 하면 돼. 좋아. 자.
어? 깜빡이 서둘러!
응? 아니, 전자방어막이.
깜빡이 어서!
응?
파워벨트가 업그레이드 되면 어떻게 될까?
이거 벨트가 지금보다도 더 좋아지면 어쩌지? 어? 이 밤엔 누가 농구를 하나?
그러게.
가보자.
오늘 경기도 승리했는데 이제 그만 좀 쉬렴.
전 괜찮아요. 엄마!
이제 괜찮다, 성화야.
이제 들어가서 쉬세요. 의사 선생님이 찬바람 쐬지 말라셨잖아요.
난 괜찮아. 이 엄마에겐 우리 아들 얼굴 보는 게 제일 즐거운 일이란다.
알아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찬바람 쐬지 말라셨는데 자꾸 밖에 나오시면 몸에 안 좋잖아요. 수술할 때까지만요.
그래, 그래, 알았다. 우리 효자들. 그나저나 낮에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농구 시합까지 했는데 피곤하지도 않니?
<laughs> 난 농구가 좋아요. 꼭 허채 선수같이 멋진 농구 선수가 되고 싶다고요. 열심히 연습해서 준결승에서 이기고 결승까지 이겨서 꼭 MVP가 될 거예요. MVP만 되면 상금도 많대요. 제가 상금 타면 그 상금으로 어머니 수술 꼭 해드릴 거예요.
고맙다, 우리 아들.
엄마, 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 대신 어머니 병 꼭 고쳐드릴 거예요. 두고 보세요.
안 됐다. 엄마가 아프신가 봐.
어? 저 사람 오늘 길거리 농구대회에서
생각났다. 저 사람 선일팀 주장 박성호야.
그래, 맞아. 선일팀. 왕지수 3인방과 중결수 상대팀.
성호 오빠. 성호.
어서 집에 가서 약 드셔야겠어요.
너 아는 사람이야?
누군데? 저 오빠 예전에 우리 옆집에 살았었어. 근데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뒤로 집이 어렵게 돼서 얼마 후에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버렸어. 그랬구나. 이제 가자.
모두 조사했지만 침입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왕자님.
그렇다면 아마도 나의 텔레파시가 착오를 일으킨 것 같습니다. 그럼 개의치 마시고 시작하시죠.
신기하다. 벨트가 변하고 있어.
타라!
응? 오호, 좋아, 좋아.
칩들을 모두 가짜와 바꿔치기 했으니 이젠 파워벨트 업그레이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 아무런 변화가 없죠?
뭔가 잘못된 것 같구나.
그린들이 실험에 성공했으면 어쩌지? 그럼 주트들의 힘이 훨씬 강해질 텐데.
그러게, 파워벨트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어떡하지? 어떡하긴, 그냥 해보는 거지 뭐. 까이꺼.
그건 너무 무모해. 그래도 우리 지스쿼드가 주트에게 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야... 아마 우린 주트에게 봉인되고 에르메스 왕자님도 영원히 못 깨어나실 거야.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뭔가 지금... 아닌가?
아무 변화도 없잖아. 어서 가자.
괜히 흥분했네.
성호는 3학년이니까 채니를 잘 돌봐줘야 한다.
그럼요, 걱정 마세요. 우리 채니 괴롭히는 애들 있으면 내가 다 혼내줄 거예요.
엄마 안녕.
아직 애기 같은데 벌써 초등학교 입학이라니 세월 참 빠르네요.
이제 얼마 후면 중학교 간다고 할거려? <laughs>
무겁지? 내가 들어줄게.
고마워, 오빠.
제니!
오빠!
괜찮아.
자, 지금 벌어질 준결승에서 승리하는 팀이 최종 결승전 경기에 출전하게 됩니다. 최우수 MVP 선수에게는 허치 선수가 직접 준비한 MVP 상금을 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길거리 농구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우 선수 대단한 점프력이군요. 아, 진우 선수 다시 공정한 패스. 태호 선수 페이크. 자, 레이업 슛 성공입니다. 4대2로 진우팀 앞서갑니다.
쟤들 좀 하는데?
아, 저 왕재수 3인방과 결승을 하겠군.
진우 선수 드리블하고 있군요.
막아!
오케이.
아, 막지 못합니다. 골대로 돌진하는데요. 아, 저 슛은 뭐죠? 단독 돌파군요. 덩크슛 골! 골입니다. 아, 놀라운 점프력인데요. 대단합니다.
성우 오빠가 졌네.
안 됐다. 우승해서 엄마 병을 고쳐주고 싶어 하던데. 이젠 내가 오빠를 도와줄 차례야. 걱정 마, 오빠.
오빠, 박상호 팀을 이기다니 정말 대단해요.
그래, 고맙다.
고맙습니다, 오빠.
오빠 이거요.
아, 이거 놓아둘 곳이 없는데.
제발.
그래, 네 것까지만 받아줄게.
아, 오빠 너무 고마워요.
도련님, 모시고 왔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가 진우구나. 아버님은 안녕하시지?
그럼요. 여기 감독님은 우리 아버지가 스폰서로 계시는 시카고 브루터스 팀의 감독님이셔.
유명하신 히덕키 감독님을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도요.
아, 그래. 나도 반갑구나. 근데 나한테 부탁할 게 뭐지, 진우군?
아, 예. 저희가 길거리 농구대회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됐거든요. 절 위해서 결승전 작전 좀 세워주셨으면 해서요.
근데 결승전 상대팀은 정해졌나?
상대팀은 아마 저기서 지금 준결승전을 하고 있는 여자애들이 될 거예요.
응?
음.
네, 체니 선수 단독 드리블입니다. 역시 재치 있는 플레이군요. 체니 선수의 단독 드리블. 아, 막혔습니다.
패스를 해야 할 텐데요, 체니 선수.
MVP를 하려면 내가 점수를 많이 내야 하는데.
어서!
체니! 어쩌지?
패스해야 합니다, 체니 선수. 야, 놀라운 점프군요. 대단합니다.
골인은 됐지만 패스를 안 한 것이 아쉽군요.
네, 패스를 해야 할 텐데요.
어떠세요, 감독님?
조금만 더 지켜보자.
또다시 단독 드리블. 아, 패스를 해야 할 텐데요. 골! 골입니다. 그러나 패스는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단독 드리블이군요. 오! 슛! 골! 성공입니다.
아이고. 혹시 체니가 혼자 MVP 선수가 돼서 혼자 허체 선수 만나려고 우리에게 공을 안 주는 걸까? 설마 그건 아니겠지?
참, 체니 너무해. 우리에겐 패스 한 번 안 해주고. 반드시 내가 MVP 선수가 돼서 상금을 타야만 해. 그래야 성우 오빠 어머니가 수술을 받을 수 있어.
나 갈게. 안녕.
그래, 잘 가. 내일 결승에서 봐. 안녕. 모두들 나한테 화났나? 그래도 성우 오빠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이번 결승전의 우승팀은 너희가 틀림없어. <laughs>
결국 우리 지스쿼드가 농구대회 결승에 올라갔네요. 상대팀은 바로 핸섬 3인방. 아, 체니가 너무 혼자서만 단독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체니는 상금을 받아 성호 오빠를 도우려는 생각밖에 없나 봐요. 이 체니가 패스를 하지 않으면 지니도 해니도 모두 체니를 돕지 않을 텐데. 체니, 패스를 해야 돼요, 체니. 지금 패스를 해야 돼요, 체니.
아, 근데 저건 그린들? 어우, 그린들의 마법약이 주트의 힘을 깨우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올라프의 실험이 성공을 못하고 있는데 큰일이군요, 큰일. 실험이 성공해야 지스쿼드의 파워벨트가 더 강해질 텐데.